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비누입니다. 예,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비누님 요즘에는 왜 상자깡을 안 하시는 거예요? 비누님 이 흑우되는 모습을 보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, 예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오늘 좀 허심탄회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아, 사실 오늘도 상자가 새로 나오기는 했거든. 뭐 미스터리 상자 새로 나왔는데 이번에 뭐 망령 인도자 세트, 수영복 세트, 스나이퍼, 이거는 마동석, 예, 보이스, 어, 마동석 럭키 상자, 뭐 스페셜 상자. 이쁘긴 해요. 머리가 이쁘기는 한데 잘 모르겠고, 예, 배틀로얄 상자, 예, 바다 상자, 그리고 미스터리 상자까지 정말 오, 예, 정말 일도 뽑고 싶지 않은 <laughs> 마음이, 아, 죄송해요. 제가 아예 펍지 파트너인데 아, 좋은 얘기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좋은 얘기를 할 수가 없네. 심지어 이거 이전에 진짜 똥망 스킨 하나 있었거든. 내가 그거 리뷰하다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막 컨텐츠로 만들었다가, 아, 내가 또 파트너인데 좋은 얘기 해줘야지. 모두가 모배를 까더라도 우리 나 파트너이니까, 파트너니까 좋은 얘기 해줘야지. 그래야 우리 텐센트 마음의 상처 안 받을 거 아니야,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, 도저히 좋은 소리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어, 요즘 스킨이 다 별로네요. 뭐 유씨 할인권을 주기는 하는데 저 진짜 안 뽑도록 하겠습니다. 예예예. 예, 예. 아, 비누님 어떻게, 어? 어떻게 비누님이 상자를 안 까면 그러면 저희는 대체 누가 흑우짓을 하는 걸 봐야 되나요? 아, 여러분, 아이 좀 그 선이란 게 있잖아요. 어느 정도 아, 뽑을 만한 걸 뽑아야 나도 기쁘고 즐겁지. 와, 드디어 프로즌 에일리언 세트를 얻었다. 완전 멋있네요. <laughs> 이러면은 진정성이란 게 없지 않습니까? 너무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동안 이쁜 거 많이 나왔었어요. 예. 뭐 황혼의 애답도 있었고 메카고질라 애답도 있었고 이쁜 거 되게 많이 있었잖아요. 그죠? 황혼의 킬러, 황혼의 킬러 애답, 에이션드 고질라 애답, 어? 멋있는 거 있었잖아. 좀 기다리면은 또 이쁜 스킨 나올 겁니다. 그러면 그때 또 까면 되니까요. 예. 그동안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뭐냐? 바로 이럴 때 쿠폰을 모아놓든 아니면은 레벨업 쿠폰을 모아놓든 여러분들이 할 거는 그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테슬라 전까지 정말 다양한 굉장한 스킨들이 많이 나왔었잖아요. 뭐 테슬라 스킨도 있었고 맥라렌도 있었고. 우리 좀 기다립시다. 예, 다음 굉장한 또 뭐, 뭔가 또 다른 굉장한 스킨이 나올 때까지, 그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어요. 와, 그러고 보니까 카라킨 진짜 오랜만에 한다. 카라킨 많이 하시나 모르겠네. 카라킨이 진짜 사람들이 많이 안 하기는 하는 것 같아. 근데 카라킨을 일단 컨텐츠로 뽑아내는 크리에이터를 본 적도 없는 것 같거든요, 최근에. 아, 왜 이렇게 버려진 맵이 됐지? 배그 요즘에 하면서 느낀 거지만 나는 되게 이 카라킨의 이 뭐랄까 던전이라, 아, 동굴이라든지 점착 폭탄에 대한 거를 되게 저는 높게 평가하고 재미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게 카라킨에서만 나오니까 그게 조금 아쉽, 아쉬워. 그냥 에란겔에도 그런 컨셉이 좀 추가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맵에 정식적으로 업데이트 되었으면 좋겠는 것들이 좀 있거든.
와, 이걸 이렇게 이기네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으면은, 아니 어이없게 아 이걸 이렇게 이긴다고? 이런 거 말고 와 이걸 이렇게 이겨? 개꿀인데 막 이런 약간 그런 즐거움과 재미. 그리고 저는 가방에 너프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이 가방 너무 큽니다. 예, 모베에서 가방은 너무 커요. 지금 이것보다 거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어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총알도 진짜 너무 막 넉넉하지 않게끔. 너무 넉넉해. 지금 파밍만 잘하면은 너무 넉넉하게 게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좀 가방이나 그런 게 너프돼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배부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모든 유저가 항상 배고팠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좀 빡세고 그런 게 좀 잘 나오지 않을까. 빡세고 그래야지 좀 사람들이 좀 어? 밸런스가 맞아가지 않을까. 지금 봐봐. 나 지하 들어갔다 나오면은 템 빵빵해. 아쉬울 게 없어. 좀 무게에 대한 밸런스가 좀, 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. 한 판 한 판 진짜 아 이번 판 탄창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괜찮을까? 막 이런 거. 탄에 대한 분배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. 그냥 무턱대고 야 저기 저기 있다. 어 여기 저기 있네. 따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하나 잡았고 가져 파밍 따따따따 이게 아니라 아 이번에 내가 탄이 지금 한 두 탄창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를 상대방한테 효율적으로 상대방 스쿼드를 잡는데 효율적으로 잡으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그런 고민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솔직히 그냥 어 저기다 발사! 우두두두두 우두두두두 야호 일 킬 개꿀 이렇게 된단 말이야. 킬에 대한 고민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 뭐야? <laughs> 어 재밌네. 어, <laughs> 어 예. 로켓 런처 맞아서 죽었네. 아 카라킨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. 샷건이고 뭐고 다 필요 없이 그냥 로켓 런처로 뚜시하고 뚝배기 깨버리는 게 카라킨이었구나. 아 몰랐네 내가. 세상에. 어 역시 고이니까 <laughs> 아 고이니까 이렇게 되는구나. 아. 안돼. 근데 저격 같은 거 필요 없어. 펜처 파우스트가 있거든. 모두에게 강력한 죽창 같은 게 있는 거지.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. 아, 벌써 여러 명밖에 안 남았어. 근데 게임 그렇게 오래 한 것 같지도 않은데? 저기 높은 산봉우리 저거 하나 가지고 싸우는 거다 보니까 능선 싸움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는데, 예. 확실히 카라킨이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는 하죠. 어 뭐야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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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씨. 어, 네 명이네. 네 명, 네 명 다 있네.
아, 체력이 없었어. 아, 체력이 없었어. 네 명 쓰러뜨리고 한 명만 더 잡으면 되는 거였는데 판처 파우스트로 빵 갈겼으면 되는 거였는데. 아, 답답해지고. 아, 아 펜처 파우스트 한 방 날렸으면 되는 건데 거기서. 아, 와, 삼 위 했어? 개 아깝네 진짜. 와, 판처 파우스트 바로 바꾼 다음에 빵 쐈으면 이거 네 명 싹 쓸어버리면. 내가 지금 갓비누가 아니라 그래. 지금 나는 저는 강현욱 씨인 거야. 다시 갓비누로 돌아갈 필요가 있어. 아, 다시 갓비누로 닉을 바꿔야겠다. 내 닉 잠깐만 어떻게 되겠지? 아, 갓비누, 아, 얘가 가지고 있구나. 아, 그래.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에이스 정도는 돼야 갓비누의 아이디를 쓸 수 있지. 그지? 그런 거지. 오백 위 안에 들어야 된다며. 이게 백 위가 아니라 오백 위 안에 들려고 그래도 오천 점 이상은 해야 되네. 오천이백 점 정도는 돼야 되네. 많이 힘들 것 같은데요. 어, 많이 힘들 것 같은데? 요번 시즌이 구월 십사일까지거든요. 그래서 구월 십사일까지 좀 게임을 좀 빡세게 돌려가지고 에이스 찍은 다음에 갓비누 아이디를 다시 돌려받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내가 이번에 시즌에 에이스를 못 찍잖아? 그러면은 부계정 삭제하고 그냥 갓비누 아이디를 그냥 공중분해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나 먹을 수 있게끔. 두 번 다시 갓비누 아이디를 못 얻게 그 정도의 벌을 받아야 돼요. 나는 잃어버린 실력을 찾아서 다시 빡세게 좀 연습을 좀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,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저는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정복자 가는 그날까지, 아니지, 일단은 에이스 가는 그날까지 모두 모두 빠요.